3천만 원 밑으로 형성된 모델들 중에서는 차량 프로필 제가 아주 괜찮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페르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남자라면 이 차량 싫어하시는 분 없을 거예요. 자, 벤츠의 CLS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I know you're gonna dig this.
네, 해당 차량은 2015년도에 생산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약 11만 킬로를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CLS 250D 4MATIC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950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요, 이 벤츠의 이 CLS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50D 디젤 연료 사용하는 모델에 4MATIC 4륜구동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프로필 같은 경우에도요, 현재 중고차 금액적인 부분으로 인기가 좋은 정도 컨디션으로 준비를 했어요. 약 3천만 원 미만대 2,950만 원에 준비를 한 모델이고, 아무래도 CLS 같은 경우에는 3천 중반에서 한 4천만 원대 모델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많이 있을 건데 3천만 원 밑으로 형성된 모델들 중에서는 차량 프로필 제가 아주 괜찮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그리고 저희가 차량 대표님께서 신차 구입을 장기 렌트로 구입을 하셨어요. 그래서 쭉 운행을 하다가 인수해서 최근까지 운행을 하다가 지금 중고차 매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런 막 뉴스나 기사들을 보게 되면 이 반도체의 공급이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차를 구입을 하려고 해도 평균적으로 납기가 한 달, 3개월, 6개월 이렇게 되는 모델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중고차에 손님들이 좀 몰리면서 금액이 조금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많이 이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저희도 뭐 문의량이나 손님들 유입되는 이런 부분들도 봐도 조금 많이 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딱 이 한 대만 모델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은 메리트 있는 상품은 금방 금방 차량이 판매가 된다라는 점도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CLS 외관의 색상은요, 검정색, 블랙 계열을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 역시나 이 차량도 꾸준히 보면 볼수록 질리지가 않고요. 이쁘다, 이렇게 멋지다, 섹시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차량의 비교 매물이 무슨 차가 있을까요? 뭐 아우디의 A7이나 이제 BM의 그 6 시리즈 모델이 있을 건데, 제일 고급스럽고 외관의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CLS 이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 타입이죠. 그래서 후륜구동, 눈길이나 빗길에 조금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점을 보완해서 4륜구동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연료적인 부분, 이 디젤 모델이긴 한데 CLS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소음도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4륜구동 포함되어 있고 금액적인 부분도 딱 수입차 입문하기 좋은 정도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차량 아마 좀 인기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쭉 전면을 보게 되면 전면의 디자인 역시나 뭐 디자인은 봐도 봐도 이쁜 모델인 것 같아요. 참 질리지가 않아요, 벤츠는. 헤드램프에 이렇게 샥 올라가 있는 데일라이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LED 타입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 센서 포함되어 있고 쭉 이렇게 보게 되면 휠을 봐도요, 휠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휠도 고급스럽고 휠에 기스도 없고요. 자, 쭉 이렇게 제가 그 본넷 후드서부터 이렇게 쭉 좌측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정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래도 좀 생활 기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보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 좌측으로 떨어지는 이 외관 상태를 봤을 때 잔 스크래치 이런 부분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 모델이어서 방금 막 광이 끝나서 들어온 모델이기도 해서 그런지 몰라도 더 빛이 나는 모델인 것 같아요. 자, 후면부 모습 보게 되면 CLS 250D 우측에는 4MATIC이라는 모델이 레터링 적혀져 있고, 이 리어 램프 자체가 이렇게 참 그 눈빛 같아요. 사람의 눈처럼 좀 눈을 현상케 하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고, 이 뒤쪽으로 떨어지는 이 쉐입이요, 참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을 잘 만들었나 싶을 정도예요. 정말 이 CLS는 뭐 최근에 이 모델 체인지가 된 모델도 좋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 이 모델이 참 좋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머플러도 듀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도 넓어요. 트렁크도 넓고 안쪽으로 좀 깊습니다. 이 차량도 한 골프백은 3개 정도 적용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자, 보자고요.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이 벤츠에서 사실 S클래스 다음으로 좋은 차가 저는 CLS 승용차 중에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모델 이제 뭐 프로필적인 부분을 봐도 이제 약 10만 킬로 딱 넘은 모델이기도 하고, 요 정도 금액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보게 되면 신차도 금액대가 많이 올라서 막 풀옵션들 보게 되면 소나타 풀옵션이 3천만 원 후반까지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수입차가 이제 점점 더 대중화가 되는 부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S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역시나 좀 고급스럽다라는 이 단어가 생각나는 실내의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 뭐 사실 최근에는 모델이 좀 변형이 되면서 이런 이 디자인들이 벤츠가 많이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지만 요 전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디자인의 요 감성의 벤츠들이 많이 다 갖추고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op에는 차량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옵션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TC 하이패스 룸밀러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벤츠 디스플레이를 볼게요. 일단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360도 around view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게 되시면 뭐 내비게이션은 사실 거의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 그리고 오른쪽에는 버튼들이 좀 들어가요. 사실 사용을 하지는 않는 버튼들일 거예요. 예, 그래서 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고 전방 센서, 그리고 에코 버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어컨 지금 현재 틀어놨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정말 몸이 추울 정도로 에어컨 잘 나옵니다. 아주 상태 좋고요. 엔진의 스타트 버튼도 버튼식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게 되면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메모리 시트 1단, 2단, 3단 포함해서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당연히 라이트 부분도 오토 라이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S란 모델들 다들 남성분이라면 좋아들 하실 거예요. 하실 건데 막상 이렇게 프로필을 보게 돼도 3천만 원 중반 후반까지 물론 좋긴 하지만 미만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4륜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한 키로수 요 정도면 크게 운행하는데 부담되지 않으니까 이 차량도 출고하면서 소모품적인 부분들만 교환해서 운행하시면 매력적인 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차량은요, 벤츠의 CLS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2,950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할부나 대차거래도 환영하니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